참석해 주신 우리 김준성 군수님 그리고 강필구 저희 영광종합병원은 우리 지역에 있는 산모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분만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지역에 어떻게 보면 소중한 자산인 이런 어린이들이 있는데요. 이 애들을 잘 키워서 우리 지역에 좋은 인재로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연모하는 그렇게 키우기.
우리 영광에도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젊은 층이 없기 때문에 출산에 상당히 어려움도 많이 있습니다만 앞으로는 여기 계신 우리 젊은 부부 여러분께서도 한 명만 더 낳아도 엄청난 숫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저희 군에서도 우리 젊은 어린아이들 꿈나무들을 위해서 앞으로 출산 정책이라든가 또 학교를 보내는데 교육비라든가 지원이라든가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많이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광이 출산정책 1번지입니다. 다 함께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박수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박수, 박수.
바라봐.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민준이가 바르게 컸으면 좋겠어요.
네. 예.
양심 있게.
양심 있게.